나왔는데 바로 옆에서 그 콜이 하나 올라왔어요. 음, 동탄에 가는 콜, 음, 사만 원 정도 되는데, 에, 어제 생각하면 이 콜도 무조건 타고 가야 된다. 한 사십 분 정도 걸릴 예정이고요. 음, 동탄으로 첫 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네, 도착했습니다. 음, 여기 지피에스가 방교동 쪽으로 잡혀서 <laughs> 음, 방교동을 가면 좋겠지만 방교동을 가기에는 지금 조금 방교동 쪽이 콜이 많이 나오네요. 음. 여기서는 그 저기 어디예요? 저기로 가야 돼요. 음. 동탄역, 동탄역이 가깝습니다. 힘내라 힘. 안녕하세요, 뚜벅이입니다. 예, 간만에 어디예요? 어, 동탄에 왔어요. 동탄. 예, 간만입니다. 원래 루틴상으로 동탄이 퍼스트로 계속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가 제가 동탄을 못 왔어요. 콜이 안 좋아지면서 정말 하루하루 버티기 바빠가지고 안 왔던 것 같아요. 예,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 힘들수록 그 이렇게 좀 루틴을 좀 생각하면서 타야 되는데 어제는 그런 게 좀 없었어요. 물론 이제 콜도 별로 없었습니다. 탈만한 콜도 별로 없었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은 없지 않아 있었는데, 어, 뭐 덕분에 어저께 스트레스 해소도 하고 잘 놀다가 <laughs> 또 막판에 그 수원 올라오는 콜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피곤했으면 안 타는데, 아, 피곤하지 않아 가지고 또 세류동까지 와가지고 막판에 또 콜을 탔습니다. 예, 음, 오늘은 가능하면 어떠한 저의 루틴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충실하면서 탈 수 있도록 노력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, 에, 지금 여기는 이제 동탄역, 여기서 이제 새로 생긴 아파트가 있네요. 이 아파트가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 처음 와봤어요. 지금 제 옆에 있는 거. 예, 동탄역 가서, 어, 콜 하나 잡고 또 나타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, 어, 뵙도록 해요. 예, 오늘 날씨도 상당히 덥고 힘들지만 또 열심히 해야죠. 예, 힘들수록 끈질기게 열심히 해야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예. 네, 어, 서초동 잡았어요. 서초동을 가야죠. 예, 서초동은 강남보다 덜하지 않을까? <laughs> 서울 가면 안 되는데, 예, 그래도 가야죠. 금액이 이게 제일 좋았습니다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일 분이잖아요. 아까 제가 도착했을 때가 여덟 시 오십구 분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 이제 방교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동탄역 이제 삥발이 계속 떴고요. 예, 콜은 다른 데보다 좀 있고, 그 다음에 방교동 같은 경우는 콜 질이 상당히 괜찮았어요. 사실은 여기 콜 질도 안 좋고 그러면 방교동으로 가려고 했는데 가기 전에 요 콜이 떠서 가는 거고요. 음, 여러분 또 이쪽 동탄 쪽은 그래도 열 시 이전에 내려오시면 음, 괜찮을 수 있다. 예, 그 다음에 그 로지 같은 경우도 콜 자체가 생각외로 많이 있었다. 네. 음, 도착했습니다. 음, 고객님이 <laughs> 음, 되게 좋으세요. 예. 어떻게든 팁을 주시려고 잔돈이 없는데 잔돈을 끝까지 바꿔서 주셨습니다. <laughs> 네, 아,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. 음, 여기 서초동, 예, 콜들이 음, 많이 그냥 떠 있네요. 예, 이렇게 떠 있으면 좋지요. 예, 좋아요. 음, 여기 그 남부터미널 있는 곳인데 일단 기사님들도 별로 안 계신 곳입니다. 음, 단가가 좋은 콜로 택했어요. 예, 백석동, 백석동 가도록 할게요. 음, 아, 네, 도착했습니다. 어, 습기, 요즘 카메라에 습기가 너무 자주 껴요. 음, 이해를 좀 해주세요. 이게 이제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오늘 비가 오기 전이라서 그런지 되게 습한 느낌도 있습니다. 예, 아까 빗방울도 좀 떨어지는데, 오, 진짜 날씨가 미치게 합니다. 네, 여기 어디냐면 백석동은 맞는데 정발산동 위에 백석동인데 여기서도 콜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면서 이제 생각한 게 여기 한번 그 존버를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왔어요. 예, 잡았어요. 요게 어디로 나가는 콜이냐? 어, 백마 독산동. 음, 독산동 가는 콜인데 바로 옆이네요. 어, 나가야죠, 요거는. 네, 도착했고요. 어, 콜이 하나 또 있네. 음, 이걸 가야 되나? 아, 가까운데 이거 하나밖에 없네요. 음, 일직동에 가는 버스도 있을 것 같은데. 음. 아, 여기는 어디냐면 일직동인데요. 예, 들어오자마자 요 콜 잡았어요. 예, 매탄동 가는 콜인데요. 어, 일단 제가 그 어디야 <laughs> 저 위쪽부터 소하동 쪽을 한번 싹 훑고 내려왔거든요, 일부러. 근데 어, 소하동 쪽에 콜이 원래 잘 나오는데 하나도 없는 거예요. <laughs> 예, 그럼 좌우지간 들어오자마자 요 콜 잡았으면 됐죠 뭐. 매탄동 뭐 착지 나쁘지 않고요.
비가 오면 되게 시원할 줄 알았는데 조금 그, 그 뭐야, 동남아 같이 좀 습한 느낌이 드네. <laughs> 어, 미치겠습니다. 나 요즘 진짜 날씨 죽여주죠. 예. 아, 예, 이제 비가 오니까 이동성이 좀 안 좋아서 일단 영통구청에 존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뭐 무슨 콜이 나오면은 또 이동하는 것도 <laughs> 함부로 이동을 못하네. 비 오면은 이제 그게 힘들거든. 그 차라리 비 좀 맞았으면 좋겠네요. 아, 날씨도 너무 끈적끈적합니다. <laughs> 네, 신봉동. 네, 고객님, 그 그냥 신봉동 넘어가도록 할게요. 어. 비가 와가지고 뭐 이동성은 좀 안 좋지만 일단 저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예. 뭐 비 온다고 해서 지금 여기 뭐 콜이 막, 막 튀어나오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신봉동 갔다가, 아, 신봉동에서 원래 비가 안 와야지 이제 신봉동을 가, 가는 건데 비가 오니까 선뜻 마음은 안 갔지만 그냥 뭐 여차하면은 그냥 신봉동 갔다가 택시라도 타고 뭐 집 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으니까, 예, 신봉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요 앞에 떠 있는 게 요 콜이에요. <laughs> 안양도 하나 떠 있긴 떠 있는데 안양은 뭐 금액이 이만 오천 원. 네. 음, 그거보단 또 요게 낫죠. 한 십오, 십구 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. 음, 네, 도착을 했어요. 음, 상당히 안 좋은 곳이네. <laughs> 무슨 아파트, 이 아파트는 처음 와보거든요. 음, 신봉동 와봤지만 또 이렇게 또 주차장까지 안에까지 또 제대로 들어와 보긴 또 처음인 것 같네요. 네, 어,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어요. 어, 근데 어제 놀아서 그런가 오늘은 좀 피곤하네. <laughs> 요콜 잡고 나니까 서울로 올라가는 콜이 두 개나 나오더라고요. 예, 두 개나 나왔습니다. 황학동이라든지. 더 탈량이면 솔직히 아까 영통구청에서 그걸 타고 올라갔어야지 맞는데 요걸 먼저 잡아가지고, 요게 낮장 불입이잖아요. 지금 여기서는 일단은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. 예, 음, 둘 중에 하나거든요. 어, 택트를 해서 서울로 그냥 올라가느냐, 아니면은 운 좋게 이제 성남 택시라도 올라오게 되면 분당까지도 택트리 가능하고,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, 그래서 킥보드가 필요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찌 해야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. 근데 너무 피곤하면 음, 저거 하려고요. 그냥 택시 타고 집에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. 예, 좌우지간 좀 이따가, 아, 인사는 좀 이따 드릴게요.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. 네. 비가 잠시 그쳐서 <laughs> 자전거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야, 그런데 비 잠깐 왔다고 정말 시원해요. 어우, 너무 좋다. <laughs> 네, 일단 저는 어, 셔틀이 남아있어요. 저쪽 그 인계동에서 어, 어디에요? 모란까지 올라가는 셔틀이 그 인계동에서 세 시 십 분인가? 여기 조금 있으면 도착하거든요. 근데 셔틀 안 탈게요. 뭐 나가보니 똑같죠. 그래서 여기서 어차피 버스 타고 가나, 가는 것도 되게 집에 가는 게 빠르거든요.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풍덕천에서 존버를 했다가 콜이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솔직히 하, 서울로 다시 리턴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너무 좀 피곤하네. <laughs> 운전하면서 또 졸을까봐. <laughs> 사고 나면 안 되잖아. 그쵸? 여기 좀, 아, 편하게 좀 있다가 아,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음, 예, 뭐, 이 마음으로 내려놓는 건 좋은데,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듯이 어, 이 대리도 패턴이고 어, 각자의 방법이 언제나 개발하시는 게 좋아요. 어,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꼭 그래야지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. 이따 저녁 때 또 뵙도록 해요. 좀 이따 봬요. <laughs> 오늘은 콜순대라고 있어요. 이 풍덕천에. 근데 여기가 되게 맛있고 유명한데요. <laughs> 요렇게 해서 만 원이에요. 괜찮죠? 요렇게 해서 만 원. <laughs> 준다. 음. 이렇게 주면 다른 데보다 정말 싸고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음, 이게 또 따로 있어서 이거 찍어 먹어야지. <laughs> 음. 음. 이렇게 잘 주냐.
그걸 바라지 않아 미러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.